Lord, make me an instrument of your peace. Where there is hatred, let me sow love. Where there is injury, let me sow pardon. Where there is doubt, let me sow faith. It is in giving that we receive. It is in pardoning that we are pardoned. It is in dying that we are born, that we are born to eternal.
덕들에게 바치는 인사. 여왕이신 지혜여 인사드립니다. 주님께서 당신의 자매인 거룩하고 순수한 단순성과 함께 당신을 지켜주시기를. 귀부인이신 거룩한 가난이여, 주님께서 당신의 자매인 거룩한 겸손과 함께 당신을 지켜주시기를. 귀부인이신 거룩한 사랑이여, 주님께서 당신의 자매인 거룩한 순종과 함께 당신을 지켜주시기를. 지극히 거룩한 덕들이여, 주님께서 당신으로부터 흘러나오는 여러분 모두를 지켜주시기를. 온 세상 사람 그 누구도 정녕 먼저 자신이 죽지 않으면 여러분 가운데 어느 하나도 가질 수 없습니다. 하나의 덕을 가지고 있고 다른 덕들을 거스리지 않는 사람은 모든 덕을 갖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의 덕을 거스르는 사람은 하나도 갖지 못하고 모든 덕을 거스르게 됩니다. 그리고 어느 덕이든지 악습과 죄를 부끄럽게 합니다. 거룩한 지혜는 사탄과 그의 모든 간계를 부끄럽게 합니다. 순수하고 거룩한 단순성은 이 세상의 모든 지혜와 육신의 지혜를 부끄럽게 합니다. 거룩한 가난은 모든 탐욕과 인색과 이 세속의 근심을 부끄럽게 합니다.
거룩한 겸손은 교만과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을 부끄럽게 하고 이와 마찬가지로 세상에 있는 온갖 것들을 부끄럽게 합니다. 거룩한 사랑은 모든 마귀의 유혹과 육의 유혹, 그리고 육의 모든 두려움을 부끄럽게 합니다. 거룩한 순종은 자신의 모든 욕심 및 육의 의지를 부끄럽게 하며 자기 육신의 억제로 영에 순종하고 자신의 형제에게 순종하도록 합니다. 따라서 사람은 세상에 있는 모든 이들에게 매여 있고 그 아래에 있으며 또한 사람들에게만이 아니라 모든 집짐승과 들짐승들에게까지 매여 있고 그 아래에 있게 됩니다. 그리하여 주님께서 높은 데서 그들에게 허락하신 만큼 그들이 육신에게 무엇이든 원하는 대로 할 수 있게 됩니다.